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덜손, 보낼 송, 소나무 송, 송사할 송, 칭송할 송입니다.
그 다음 덜손 뭐야? 덜어낸다는 뜻이에요. 손은. 이게 덜손자는 덜어낸다는 뜻인데 이게 이 글자는 어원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게 볼게요. 옛날에 둥그런 이런 발이 세 개 달린 이 솥을 나타내는 거 있잖아. 이거예요. 이 솥을 나타낼 때 이 한자의 둥그리 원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 솥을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이게 조개패가 아니에요. 이게 솥을 나타냈어요. 이게 솥은 둥글다는 거야. 솥이 좀 둥근 편이야. 이게 둥글다는 말도 돼. 그래서 이러면 둥글원이 되는 거야. 그죠? 둥글다는 되고요. 솥이니까 둥글이 이한 그런 솥이었어. 이 솥은요, 또 이 둥글, 이건 가차가 하나, 둘, 셋, 넷, 이게 셀 수 있는 하나의 단위로 여겨가지고, 솥 한 개, 두 개. 이런 이 글자가 이런 모습이 단위로 셀 수 있는 숫자의 개념을 해가지고 한 개, 두 개, 한 사람, 두 사람, 이렇게 그런 수로 나가다 보니까 이게 우리 사람이 인원, 관원, 원이 됐어요. 인원. 국회의원도 바로 이 원자를 쓰잖아요. 물론 우리 자동차에는 탈 수 있는 사람, 탈 수 있는 인원수가 그걸 뭐라지?
인원, 정원,
정원이라 하잖아. 정해진 인원. 예. 이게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 자, 그래서 둥글다는 의미를 갖고 있고, 이 만드는 이 솥을 이렇게 표시해서 둥글다는 의미에서 만들었는데, 여기다가 이게 언덕 옆에다가 떨어질 운을 만들었어요. 떨어질 운. 그래서 이게 죽을 사가 와서 뭐야? 목숨이 떨어졌다 뭐야? 죽을 운. 아이고, 오늘 아침에 그 어른께서 운명하셨어요. 이렇게 운명. 운명은 베토벤 운명이 아니고, 운명은 그 운명이 아니고, 죽었다는 의미로 이게 목숨이 떨어졌다 이 말이야. 그게 죽을 운자다 이 말이야. 이거는 뭐라고? 떨어져. 하늘에서 떨어진 돌때 있지. 그게 뭐냐?
운석,
아, 운석이에요. 그 어떻게 해서 이게 생길까? 운석은 어떻게 해서 생길까요? 별똥이 덜 타가 널뛴 거야.
우리가 우주선에서 우리 지구로 귀환할 때 그 온도가 몇천 도 되는 그걸 통과해야만 오는데 녹아버리거든요. 우주선은 그거 안 녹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제? 타고. 우리 이소연 씨가 갔다 왔잖아. 그 돌도, 별똥이 떨어지면서 참 녹아버리고 없어지는 형태 없는데 그게 덜 녹아가 떨어진 게 운석이라. 이거 하나 주면요. 이거 돈 나가요. 그죠? 떨어진 돌이에요. 자, 떨어질 운자야. 근데 손으로 떨어뜨리는 것은 이게 바로 덜어낸다는 것은 바로, 자, 내가 복을 이만큼 가지고 덜어내보면 손해가 되겠네. 손실. 또 내가 코가 이래 있는데 코를 이 삐대가 내가 보면은 흘어가지고 떨어져 이게 훼손되겠네. 그래서 이게 덜 손은 덜어내는 거예요. 우리 이건 뭐예요? 덜감이죠. 덜감. 덜어내는 거잖아요. 덜어내는 거. 덜감. 이거는 덜손. 그래서 내한테 덜어내졌으니까 손해를 보는 거야. 덜어냈어. 가정이 여섯 사람, 아들, 아버지, 엄마, 아들, 딸, 부모가 여섯 사람 살아야 되는데, 아버지 뭐 없어. 할머니만 있어. 뭐가 드러내졌겠죠. 잊어졌죠. 바로 그게 바로 결손 과정이잖아. 결손. 그래서 이게 덜 손은 손해볼 손 해도 돼요. 드러낼 수 있어요. 자, 통과합니다. 자, 오늘 송자가 나왔는데, 자, 이 글자를 잘. 이거는 있잖아. 옛날에 우리가, 내가 이걸 무슨 자라고 그랬습니까?
서,
응? 웃음 소라야. 웃을 소락했다, 그지? 개가 대강유리 끼고 막 못 나와 수강스럽게 웃음소. 근데 이것이 이거의 고자야. 웃을 소자야. 이게 웃을 소를 만들어주고 이게 변해버리는데요. 또 이거를 여덟 팔을 위에 있을 때 제가 여덟 팔을 이렇게 시작했잖아. 뭐 이래 됐다, 그죠? 이렇게 됐네. 오케이. 자, 이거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웃을소의 고자 되지만, 이거는 우리가 제사를 지내면은 다 마치고 나면 지방계에서 지방을 뜯어내 가지고 불을 붙여서 이걸 사르잖아요. 근데 올라갈 때 손가락 받쳐 올라가지고 이 재를 이래 받아가지고 이렇게 놓잖아요. 이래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는 제가 이 불을 붙이니까 이거 올라가니까 그걸 놔두면 잘 안 돼. 흩어지니까 손으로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글자가 바로 이 글자라고.
한번 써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이 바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올린다. 자, 그 배가 있잖아요. 내려왔다가 돛을 달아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바로는 못 올라가잖아. 아무는 돛이 있다 해도 바람을 들이받아 비다 안 되나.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게 바로 이게 그리고 뭐 되나? 이게 배가 올라가는 모습의 글자를 갖다가 이게 오를 이걸 만들어놨는데 또 진시황이 있잖아요. 야들아, 너는 쓰지 마라. 이건 내만 쓸란다. 그래서 임금 자신이 나라고 해서 나짐이라고 했다. 나짐. 원래 이게 올라가다가 배가 어디 어떻게 갈지 이게 바로 이 짐자가 짐작할 심이거든요. 우리 짐작할 수 있죠. 그 짐작을 이랬습니다. 짐작. 근데 이것도 나짐을 써버렸어. 나짐. 아이, 짐이 오늘 몸이 안 좋군. 짐이란 말을 썼어요. 임금이 짐이란 말을 쓰는 거 있잖아요. 그죠? 짐이 국가다. 막 이러면서, 그죠? 이 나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 자체는 올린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절로 보낼 때, 옛날에는 그랬죠. 뭐 강변에, 대동강가에도 뭐 송인이라는 시가 있는데, 내 참 가까운 친구를 어디 멀리 보낼 때, 뱃나루까지 따라가가지고 잘 가시게 하고, 따라갔을 때, 여러분 누구나 다 자식이 타이에 공부하러 갈 때, 열차를 탄다든가 갈 때는 잘 가라, 전화하고, 이래 하잖아요. 이럴 때는 가다 엎어져라, 이런 소리 하잖아. 그죠? <laughs> 어떻게든 몸 조심하고 잘 가라. 이래 받드는 그런, 올리는 그런 모습에서 이게 그런 의미를 갖고 와서 이게 바로 보낼 송자다, 이 말이야. 돈이 보낼 때는, 오, 그래, 잘 가, 이래야지. 이러질 않잖아요. 그런 의미를 썼다. 보낼 송. 보내니까 물건도 보낼 수 있죠. 사람도 보낼 수 있죠. 자, 화물도 보낼 수 있고, 다 보낼 수 있는 게야. 그래서 수송이라는 말도 씁니다. 그죠? 보낼 숫자가 있거든. 수리거에. 자, 보낼 송. 아주 정지상 고려시대 때 정지상에 지은 송인 대동강송 하시진 그 시가 있다, 그죠? 그때 송인이라는 아주 유명한 시가 있습니다. 자, 이 보낼 송입니다. 송달, 이래서 보내는 거니까. 자, 여기서 송은 제가 분등을 안 해놨네요, 그죠? 자, 양손으로 이렇게 받들어가서 보낸다. 자, 원래도 지금 얼마 남았습니다. 음? 자, 원래 얼마 남았는데요. 어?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죠?
뭐라고요? 송구영신. 자, 얼산일을 보내고 새로운 해를 또 맞이해야 되겠네. 자, 송구영신을 보낼 송자다. 자, 그래서 요새 다음 주부터는 이게 있겠네. 송년회가 있겠네. 송년회. 보내면서 말씀을 하는 게 바로 언니들 잘 가세요 하고 송사가 있네. 그죠? 자, 보낼 송. 양손으로 잘 가라고 이리 받들어 보내는 거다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글자가 이 공이 왔어요. 볼게요. 이게 공평할 공, 공변될 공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공평한 거는 다 알죠. 여기서 돈을 1,000만 원 갖고 와가지고 여러분한테 누구나 500만 원 주고 누구 100만 원 주는 게 아니라 똑같이 120만씩 딱딱 갈라주는 게 그게 공평한 거야. 이 공변된 거는 뭐냐? 공평할 공도 되고 공변된 거. 공변된다는 말은 한데 치우치지 않고 사적으로 내 사사로운 마음이 들어가면은 아마 가까이 있거나 자주 만난 사람이 뭐가 들어가야겠죠. 그거를 배제하고 하는 것이 공변이라는 거야. 그게 같은 말인데 똑같이 갈라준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 치우치지 않는다는 말이야. 공변입니다. 예. 근데 이 공은 나눌 팔이잖아. 그죠? 그럼 이게 나 사자잖아요. 나를 나눴어요. 근데 내 게 아니야. 우리 공동의 거야. 그런 의미를 가지고 공평할 공. 공변되니까 누구나 다 인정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 공자가. 옛날에 벼슬은 할 때 공후백자남이 있었어요. 그때 이 공이 나왔는데, 이 공은 이 나무도 아주 통할 수 있는 이 공적인 나무, 공변되고 공평한 나무, 믿을 수 있는 그 나무가 바로 대표적인 게 이게 바로 소나무야. 이게 솔송이야. 솔송. 말을 믿을 수 있게 해가지고 하는 것이 이게 바로 송사할송이죠. 우리 전문 시간에 뭐 배웠지? 소송 배웠지? 하소연을 할 소자, 그죠? 이게 소송이다, 그죠? 이 공평한, 공변되고 공평한 말이 돼야 소송이 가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게 바로 송사할 송이 바로 소송이다.
자, 11불우 가호와 왈 11불우적 무화니라. 무맥 무하면 옥송번흥하고 이 도적 자체하니. 옥송이 바로 감옥 가고 송사하는 일이 번 일어난다, 그죠? 아, 먹을 게 없으면. 그때 송사, 송사, 송사. 자, 이 공변되고 공평하고 아주 인정되는 그거를 우두머리로 삼아서 이게 바로 칭송할 송이야. 칭송할 송이야. 이 공 발음에서요. 자, 이 고을의 현감이나 뭐 군수로 오래 재직하시다가 다른 데로 영전에 가시는 분이 있어. 여기서 정치를 잘 해가지고, 아이고 참 그분은 정말 참 잘해서 하고 보낸 다음에는 그 주민들이 그 사람의 그 뜻을 기리기 위해서 공덕비도 세우고 송덕비도 세우죠. 칭송하는 거죠. 이게 없어요.
찬, 찬,
어? 아, 길을 이 길을 송이야. 그죠? 칭송하는 길을 송이야. 그러니까 뭐야? 읽어볼게요.
찬송가, 찬송가.
어? 찬송가. 찬송은 교회에서 하는 거고. 그 아마 절에서도 그때는 노래가 없었는데, 목탁만 치다가 둥글고 또한 밝은 빛은 우주를 사고 찬불가가 있다, 그죠? 이거 만드는 거야, 찬불가. 절에 가니까 합창단이 있대요. 그죠? 그전에는 옛날에 없었잖아요. 할 줄도 몰랐고, 스님, 목탁 스님, 이거 뭐, 관세음보살 했지. 근데 요새는 찬송과 찬불가 이랬습니다. 자, 길일송, 송덕비, 칭송, 찬송 나왔습니다. 자, 그래, 공변되고 공평한 그 공자가 와서 다 인정되는 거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국가에서 공평하게 인정하는 게 공인중개사가 있고, 저도 국가공인 사범 훈장입니다. 예, 공인. 자, 그 다음, 왜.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